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deck은 징크스 트페 deck입니다. 이번에 드디어 약간 좀 어그로 deck들이 nerf를 먹었고, 징크스가 사실적으로 이거 초강력 초토화 로켓이 지금 1코스트가 되면서 예전에 한 buff를 받았었거든요. buff를 받았던 것과 더불어서 이번에 드디어 요런 것들 자원 불황화 사용하려면 카드 한 장을 버리고 원래 최후의 숨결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인데 그냥 요즘에 지금 change가 되기 전에 이거 버전이고요. 지금은 change가 돼서 그냥 바로 draw가 되면서 이게 draw가 빨리빨리 이루어지면서 사실 트페랑 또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트페 징크스가 어느 정도 tier deck, 아마도 못해도 2 tier deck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역시나 요 deck의 약점은 징크스나 트페가 잘려버리면 아무것도 못하고 지는 그런 deck이지만 한번 오랫동안 살아남아서 뭔가 폭발적으로 하면 굉장히 재밌는 deck이라서 매우 추천드리는 그런 deck입니다. 슬롯 로봇까지 신난다.
책을 좀 가져왔는데 괜찮죠?
상대방 2탄을 웬만하면 좀 센 거 낼 거니까 그냥 밀어붙입시다.
배운 걸 실행에 옮겨보죠.
오케이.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앨리스. 요 정도로 만족합시다. 생으로 오겠죠, 상대방.
거미줄 도구가 필요한데.
어차피 징크스 때문에 저거 하나 버려야 되니까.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건데.
쫙, 쫙, 쫙.
발견!
오케이, 오케이. 아, 앨리스 하나 더 있어?
내가 놀아줄게.
아, 젠장. <coughs> 두 마리는 예상 못했네요. 징크스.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웬만하면 처치할 수 있는 게 사실 착취밖에 없거든요. 그거만 잘 피해가면 돼요. 착취만. 투루두루두루두루둥. 일단 무엇보다 징크스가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헛! 좋아요. 빠라라. 오케이. Level up. Level up. Level up이 눈앞이양. 이제 siege tank 모드로 한번 처리합시다.
조용.
아, 그냥 달려오시겠다. 징크스. 징크스는 안 내보낼 거예요. 뜨뜨뜨뜨뜨. 후이.
아주 신나셨네.
요 정도까지만 갑시다. 빵빵빵.
갑시다. 패스. 자, 3장 드로우 할 거고요. 우리는 내가 아마 다 못 쓸 거야. 오, 쓸 수 있겠는데?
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어우. 일단은 요걸로 해서 요거를 쏘고 요거 두 개를 버립니다.
분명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아, 잠깐만! 순서를 잘못했다. 아, 이거 진짜 개실수를 해버렸네. 익숙하지 않았으니까 넘어갑시다. 아, 요거 하고 난 다음에 써야 되는 건데. 아, 내가 왜 그런 실수를.
누구든 정원이 될 수 있지.
요까지 갑시다. 아,
배신자의 심장을 꿰뚫어 주마.
일단은 저것만 좀 처리해야 돼. 이거 이제 인내가 얼마나 세지냐에 따라 게임이 달라지겠네요. 내가
앨리스님, 어디 계십니까?
뺏어와. 여기까지. 아, 레벨업 하시겠다. 챗. 뭐 사실 최대한 뭐 처리할 수밖에 없죠.
덱을 뺏겼잖아요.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건데 그걸론 턱도 없어.
내려갑시다. 하나하나 다 막아야죠. 어우. <clears throat> 그스. 아직 인내 한장 안 나왔으니까 우리가 희망은 있어요. 이번 판. Draw draw 1 2.
웃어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잖아.
와씨. 투패가 하필이면 더블로 뜨네. 7기회나 안 주네요, 상대방. 트페 지금 레벨업 하려면 많이 남았고요. 요쪽, 아, 난 것보다 트페 레벨업을 하도록 하죠, 그냥. <clears throat> 나머지는 뭐 다른 것으로 해결될 테니까.
전부
삐빙.
이만하면
오케이. 같이 합시다. 훔쳐와, 훔쳐와. 일단 훔쳐와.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
훔쳐와. 트페 레벨업.
어차피 안 쓰는 거잖아.
오, 있네. 여자 뺏어왔다. 개nice.
훔치다니 바로 쓰는
트페 레벨 up.
판이 점점 재밌어지는 걸.
오!
내 공급처는 절대 비밀이야.
좋아요. 귀족.
무슨 소리지?
들어봅시다. 안 돼! 안 돼! 아직 죽일 순 없다. 특백이 마지막이란 말이에요. 아, 이러지 마.
하나씩들 받으라고. 이만
아, 트페 다 날렸네. <coughs> 아, 저거 다음 턴에 날아가는데요. 되게 안타깝네요. 어떻게 보면. 드로우 두 장.
배신의 끝을 보여주마.
핸들어 저게 소환되고. 짝짝짝. 갑니다.
저 움직였나?
뿡. 일단 코스트 부족해서 불가능하고 때리기는. 두 장 드로우 합시다. 아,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마지막이. 자, 일단은 뭐 거슬리는 거 잡아야죠 뭐. 어쩌겠어. 빵. 삐우. 우악. 빵. 아, 쉽게 갈 수 있는 판을 요 정도까지 힘들게 계속 가야 되나?
좋아 좋아. 다음 턴 희망이 있다.
그분께선 손님을 좋아하시지.
1, 2, 징크스! 뭐가 오든 된다. 한 장 싸우면 무조건 이긴다. 와. 오, 힘들었어. <coughs> 끝. 아, 운영 미스가 있었지만 징크스 캐리 승리! 약간 무거운 있는 deck으로 보이네요. 세주아니하고 저거라. 일단 두 개 들고 가야 되고요. 작물 두 개는 버립시다. 좋아요. 오우, 핸드 마음에 드는데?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아파요. 3딜.
한 번만요.
초반에 가장 세게 밀어붙였네요. 우리 deck에서 쓸 수 있는 가장 최상의 공격이었음.
놈들이 보이면 알려주겠네.
오케이, 오세요.
말을 지켜내자.
뭐 착취 같은 게 저 deck이 좀 많아서. 갑시다. 자원 불황아.
좀 도와주세요.
오케이. 3턴이니까 이제 좀 나오겠죠. 칼리스타 같은 거. 오.
앨리스님, 어디 계십니까? 그분께선 손님을 좋아하시지.
그냥 인내 deck인 걸로 보이네요. 우리가 좋긴 하지만서도. 와우.
생선 대가리! 이제 우리 둘뿐이네. 쟤들도 있네.
자, 일단 요건 막아야 돼요. 요거는 그냥 그냥 안 막읍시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뭐 다른 방법 있으니까.
최적의 결과 발사!
일단 트페로 갑니다. 광역기.
한판 껴볼까?
응? 어우, 광경. 저건 그냥 넣어둡시다. 어쩔 수 없죠, 저거는.
워낙 사교적이라.
빠. <coughs> 일단 뭐 별다른 거 하는 거 없으면 징크스부터 공격을 가볼게요. 고!
모두 계획된 거야.
징크스.
방금 전에 말이야.
일단 이건 최대한 맨 마지막에 써야 되고요. 나머지는 뭐 바로바로 쓸 수 있으니까 최대한 아끼도록 하죠. 아, 이래 되면 레벨업 못하는데. 레벨업이 거슬려요. 야, 저걸로 잡냐? 아, 핵심 중 하나가 지금 털려버렸네요. 어쩔 수 없죠.
전 항상 보물을 품고 있답니다.
아, 슬로우 로봇 개쓰레기 됐어. 나머지 마 상관없고 일단 슬로우 로봇으로 일단 올리면서 최대한 방어 위주로 갑시다.
이런 게 지상낙원이지.
요걸로 요걸 버리면서 요렇게 갑시다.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버리는 걸로 가야죠. 징크스부터 일단 레벨업부터 해야죠. 요렇게 요렇게 맞고
때까지 해야지요.
슬슬 동안 기회를.
뚱 뚜뚜뚜뚜. 저 뭐 다음 때 죽이면 되니까.
멈추지 마세요.
고! 자, 다음 턴에 저거 처리 가능합니다.
가시게.
빙 터뜨려보아요.
최적의 결과.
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전 즉발이고요.
걱정 마세요. 책에서 다 읽었거든요.
빠라바람 빠라바바. 일단 징크스가 살아야 돼요, 이번 판에.
누구도 내 눈을 피할 수 없.
오케이. 아, 작물 일단 버리고.
뭐라도 좋으니 좀 도와주세요. <laughs> 아니야! 입술 쭉 내밀고 강아지처럼 불쌍하게.
아! 또 실수했다. 지하동굴 바꿔야 했어야 되는데. 아. <coughs> 젠장. 빵. 뭐 실수는 넘어갑시다. 어쩌겠네요. 뾰! 실수는 실수하는 대로. 아, 이번 이 deck이 생각보다 순순하게 되게 너무 많아가지고 힘드네요. 빵! 얍스!
와, 통쾌하다. 무언가 통쾌하다. 저기 노필드죠?
데마시아 국경까지 뻔히 보이는군.
공격. 운영 미스는 하였지만 승리는 거머쥐은 나이스 한판. 승리! 징크스! 징크스!